이거 진짜 맛있어. 저는 오늘 유자 말차 에이드 만들 건데요. 이렇게 유자 제품은 두 가지 제품을 블렌딩해서 사용할 겁니다. 그러니까 유자청만 사용하기에는 맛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 유자 베이스를 같이 사용해 주시면 뭐 색깔 그리고 좀 산미도 더 높여줄 수 있고요. 유자 향이나 맛도 조금 풍미를 같이 높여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저는 두 가지 제품 블렌딩해서 사용할게요. 유자 베이스 삼십 그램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유자청 이십 그램 같이 넣어줄게요. 무가당 탄산수 십오 그램, 아 죄송해요, 백오십 그램 넣어주겠습니다. 잘 저어주신 뒤에 저는 여기 유자 베이스에 좀 귀엽지만 레몬 사탕 하나 같이 넣어줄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알게 모르게 살짝 레몬 향이 배이거든요, 음료에. 그래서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얼음 채워주고 저는 여기에 만능 말차 소스 십오 그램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유자 말차 에이드까지 같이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. 꼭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.